장례식을 하던 그 사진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 굉장히 성대하게 장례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때에 여기에 묘지에 묻혀 있는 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을 웅구를 해서요, 여기에 관을 이제 집어넣어서 매장을 하는 그 수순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톰 소여의 모험 작가 마크 트웨인 선생의 묘지입니다. 마크 트웨인 선생의 묘지는 저기에 있고요. 여기는 이 집안의 그 가족 묘지에 커다란 비석이 여기 서 있어요. 맨 꼭대기에 있는 분이 마크 트웨인 선생, 그리고 이 아래는 가브릴로 더 위치 그 피아니스트입니다. 마크 트웨인 선생의 사위예요. 러시아 태생의 음악가 그리고 피아니스트, 지휘자로 어, 굉장히 유명한 그러한 분이었는데, 이 두 분을 상징으로 해서 이 기념비를 세웠어요.
마크 트웨인 선생이 천팔백칠십육 년에 톰 소여의 모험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 굉장한 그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그 책입니다. 그리고 그 십여 년 뒤에 허클베리 핀의 모험으로 또 당대에 많은 그 인기를 누렸었는데요. 그 톰 소여에 나오는 그 톰 소여는 어, 가상의 인물이에요. 원래 실제 있었던 인물이 아닙니다. 이 마크 트웨인 선생이 자기 자신을 그 톰 소여로 그 분장을 한 거예요. 소설에서요. 그리고 마크 트웨인 선생의 바로 길 건너편에는 그 베키의 집이 아주 이 층 집이에요. 굉장히 커요. 그 안에도 두 번 들어갔었고, 마크 트웨인 선생이 성장하고 그곳에서 살던 그 집, 그 마을의 한니발 마을입니다. 미주리주에서 미시시피강 바로 옆에 있는데 그곳에 여러 번 갔었어요. 어, 오다 가다 꼭 항상 들려서 어, 그곳을 또 살펴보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마크 트웨인 선생의 집 뒤에 약 백 미터는 안 되는데 그 뒤편에 허클베리 그 핀의 그 실제 살던 그 집이 있어요. 그런데 허클베리 핀도 그 이름은 가공의 인물이에요. 원래 이름은 블랭켄십인데 그 아이를 이분이 이제 알아듣기 쉽게 그 소설의 주인공으로 그 아이를 채택을 하면서 허클베리 핀이라고 하는 소설 그 이름을 쓴 것입니다. 그 허클베리는 블루베리, 뭐 스트로베리, 라스베리 이런 것처럼 그 열매의 이름이에요. 허클베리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제가 구월 달에 어, 글래시어 내셔널 파크 몬타나에 가면 거기에 Huckleberry Finn이 많이 있어요. 제가 그 Huckleberry Finn으로 어, 제가 영상에 소개를 어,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에 참조하시면 되고요. 톰 소여는 어, 실존 인물은 아니다. 그렇지만 그 마을에 살던 그 앞집과 뒷집에 살고 있던 그 이웃에 살고 있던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그 주인공들의 이름만 조금씩 변형을 해서 그 마을에서 생겨난 일을 기록한 것이 그 톰 소여의 모험, 그리고 허클베리 핀의 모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크 트웨인 선생의 팬이 저편에 꽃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들이요, 아들, 딸, 그리고 이분의 부인이 같이 왔어요.
저분들보다는 내가 여기 두 시간 전에 미리 와서 여기저기 이제 살펴보느라고 있었기 때문에 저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요, 여기를 자세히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가지고 온 그 이거 조화라 그럽니까? 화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마크 트웨인 선생의 그 존경을 표하면서 조문을 한 그 꽃이 되겠습니다. 저분들이 그 화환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냐고 물어봤더니 가족이 아니고 그 마크 트웨인 선생을 조문하기 위해서 여기 처음 방문을 한 겁니다. 그 꽃을 가지고 왔어요. 마크 트웨인은 그 소설을 쓸 때 지었던 필명입니다. 그리고 원래 이름은 새뮤엘 랭혼 클레멘스예요. 어, 성이 클레멘스고, 어, 이름은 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크 트웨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이 그 남북전쟁 그 즈음에 미시시피 강에서 그 여객선 화물선에 조타수를 했어요. 그 운전사를 했는데 그 당시에 그 수심을 재어서 모래톱에 배가 걸리지 않게 하는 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긴 그 삿대 같은 장대로, 어, 물속을 계속 이렇게 집어넣어 가면서 배가 모래톱에 걸리지 않게 방향을 조절을 해주는 그 고함을 쳐서 알려주는 그 신호가 마크 트웨인이었어요. 그래서 조타수 할 때의 그 경험을 가지고 소설가의 이름을 마크 트웨인으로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마크 트웨인이 훨씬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러한 이름이에요. 십일월 삼십일 천팔백삼십오 년에 세상에 태어나서, 어, 사월 이십일일 천구백십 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한국에 비교를 하면 대원군 이하응이 그 역적보다요 약 십오 년 정도 늦게 세상에 태어나신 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한일 합방이 이루어졌을 때 그 시절 천구백십 년에 세상에, 세상을 떠나신 그러한 분이에요. 그리고 이 묘지의 구조는 어떻게 됐는가 좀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전에는 이제 이게 없었죠. 그리고 머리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저편에 있어요. 그리고 또 저편에 다른 가족들의 그 묘지도 다리는 여기 가운데로 되어 있는 것이죠. 미국의 그 묘지마다 규정은 다르지만 보편적으로 비석이 있으면 그 비석 앞이 머리, 그리고 저편이 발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편은 이분은 이탈리아에서 세상을 떠났는데 여기는 가묘예요. 상징적으로 여기에 그, 그 유고를 묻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아무것도 없이 가묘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마크 트웨인 선생의 딸이 천팔백칠십이 년에 세상에 태어나서 천팔백구십육 년에 어, 스물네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그 묘지. 그리고 이 편은 그 디프테리아에 걸려서 그 딸이 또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묘지는 클라라 클레멘스는 마크 트웨인 선생의 딸이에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그 가브릴로 위치라고 하는 분은 당대에 아주 유명한 그 피아니스트 또 그 오케스트라 지휘자였어요. 이분은 자료에 러시아에서 출생을 해서 어, 미국으로 이주해서 음악 활동을 하다가 세상을 떠나서 여기에 묻혀 있는 분이에요. 그리고 저 표현은 마크 트웨인 선생의 외손주 그 무덤이 되겠습니다. 마크 트웨인 선생의 비석, 부인의 비석, 두 딸의 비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크 트웨인 선생의 아들이 천팔백칠십 년에 세상에 태어나서 천팔백칠십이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그 당시에 죽어서 석고상을 떠놓고 그쪽에 마크 트웨인 선생의 어머니가 묻혀있는 그 묘지에 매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가묘로 이렇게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이 가족들의 그 묘지가 그러니까 랭던 패밀리와 결혼한 뭐 그러한 자녀들 아니면 그 후손들 그 묘지가 옆편에 또 별도로 있습니다.
Well, I know, but then the things that you but they side of the family, so they first.
마크 트웨인 선생의 부인의 성이 랭돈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가족들 묘지로 보이는데, 여기에 큰 기념비에 랭돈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마크 트웨인 선생의 처갓집 식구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